자, 가보겠습니다. 제7회 에이스 동아리 내전리그 8강 2경기 1차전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조합이 아니 여기 티어 왜 이래? <laughs> 티어 장난 아니네. 자, 일단 조합을 보면 변덕규, 신호일, 김수겸 이렇게 한 팀이고, 그 다음에 상대팀은 무토모님이 고민구 저거 뭐죠? 고민구랑 저거 뭐죠? 아, 제 이름도 기억이 안 나. 아, 제 이름 뭔지 아는 사람 알려주세요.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정대만이랑, 아, 뭐야. <laughs> 자, 시브리나님, 그러니까 시브리나님이 아니라 서포터님이네요. 그러니까 서포터님이 그분이죠. 아, 병욱이, 죄송, 아, 맞아요. 서태웅님이시죠, 저거. 서태웅님이신데 저거 한번 비슷한 전략을 지난 경기였나? 꺼내긴 꺼냈죠. 병욱이 신준섭 조합이었는데 이번에는 병욱이 정대만 조합으로 나왔네요. 이걸로 굉장한 재미를 봤는데, 일단은 근데 문제는 지난 대회랑 다른 거는 병욱이가 너프를 먹었다는 거예요. 병욱이 스크린 너프를 먹었는데 정대만이 왜 이렇게 잘하나요? 지금 벌써 시작하자마자 40초, 이제 30초 지났는데 3점 3개째, 10초에 3점 하나씩 넣었어요. 10초에 하나씩 넣었어요. 말이 되나? 흐름 탔죠. 벌써 시작하자마자 흐름 탔어요. 자, 일단은 고민구 스크린에도 버프가 있죠. 고민구 스크린에도 버프가 있고, 병욱이도 스크린에 버프가 있나요? 버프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스크린이 굉장히 이제 잘 걸리잖아요. 조금 너프를 먹긴 했어도. 아, nice block. 자, 일단은 이제 신호일이 정대만한테 붙는 게 좋거든요. 아, 이건 던져야죠. 나이스 플레이. 좋아요, 좋아요.
중학교는 달라.
아니, 신호일이 그냥 어차피 신호일이 저 누구죠? 정병욱을 막나? 김수겸 정병욱을 막나? 어차피 똑같을 것 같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차라리 확실하게 막을 수 있는 정대만을 신호일이 붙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근데 그것도 이제 스크린 때문에 쉽지 않으니까. 자, 와, 이거 궁극기 썼는데 뺏은 거 아닌가요? 좋았죠? 자, 천천히 쫓아가면 돼요. 천천히 쫓아가면 돼요. 아, 블락 찍혔어요. 이게 막혔님. 아, 우가우가, 고민구 우가우가. 까비, 까비.
된 거냐?
우가우가, 우가우가.
막아보이겠다고 하지 않았나?
자, 10점 차까지 벌어졌네요. 자, 그 김수겸이 아마 3점 눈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와, 지금 신호일한테 지금 두 명 다 붙고 있어요. 일단은 신호일은 굳이 이렇게 많이 좀 그 공을 들고 움직이기보다는 그 공이 없는 움직임이죠. off-ball move라고 하죠. 농구에서 off-ball move를 가져가면서 그 김수겸이 이제 패스를 줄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해요. 왜냐하면은 상대적으로 센터가 아무래도 발이, 와, 더블 스크린 미쳤어요. 더블 스크린 미쳤어요. 아니, 더블 스크린 미쳤어요 지금. 이거는 신호일이 붙든 김수겸이 붙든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냥 고민구랑 정병욱이 저렇게 스크린에 서버리는데 저거를 강력방에 띄울 수 없거든요. 지금 경기 끝나고 나면은 진짜 누구야, 김수겸이랑 신호일 갈비뼈 하나 부러져 있을 거예요. 한 8번 정도? <laughs> 갈비뼈 진짜 부러져 있어요. 부상일 거예요. 부상일 거예요. 그 정도로 지금 스크린이 단단하거든요. 지금 벽에 박는 느낌일 거예요. 뭐, 아, 지금 조금 요거진님이 조금 뭐야,
리바운드는 내 거다.
요거진님 인터넷 끊긴 것 같은데요? 인터넷 끊긴 것 같아요. 아, 인터넷이 끊겨가지고 사실은 이번 패싱님 어서오세요. 자, 이번 경기는 사실상 점수가 많이 벌어지긴 했지만 인터넷이 끊겨서 벌어졌다. 이거는 그렇게 이제 멘탈 관리를 하면은 조금 <laughs> 좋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8개째. 고민구랑 그 정병국이랑 함께하는 정대만은 저렇게 8개씩 그 3점슛을 꽂을 수가 있네요. 아, 센터가 지금 딱 붙어 있으니까 블락 이거는 쳐내죠. 나이스. 자, 이제 지금은 사실 지금부터 들어가는 점수는 일단은 아예, 와. 아, 좋아요. 일단은 바로 던지겠죠.
머리로 하지.
방에 떴긴 했는데 김수겸 잡나요? 이거 따라갈 수 있나요? 근데 16점 차라 가지고 차이가 너무 나긴 하죠. 14점 차. 49초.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될지 모르겠네요. 자, 43초. 사실상 힘들겠죠. 이번 경기는. 이번 경기는 약간 요거진님이 인터넷 오류도 있었던 것 같고, 그 네트워크도 약간 끊긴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단은 스크린에 대한 대처가 지금 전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와, 3점씩 10개 꽂겠네요. 30득점 하나요, 정대만? 정대만 30득점 하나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번 경기는 놓아주는 게 맞지 않나 싶긴 해요. 이번 경기 놓아줘야지. 지금 3점씩 10개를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아, 10개 터져버렸어요. 와, 그 조조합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근데? 조조합 어떻게 해야 되죠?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 정대만이다.
저럴 땐 차라리 신호일보다는 장권혁 같은 걸로 해가지고, 아, 3점씩 11개 장건혁 같은 거 해가지고 스크린 위로 block을 하는 그런 방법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장건혁이 있을까요?
고등학교랑 중학교는 달라.
아, 갑자기 신나는 노래 나오네. 이렇게 슬픈 상황에서. 자, 이렇게 해서 그 8강 2경기 1차전을 무톰보님 팀이 승리로 가져가면서 1대0으로 앞서가 나갑니다. 사실은 이 조합을 굳이 바꿀 것 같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전략에 대한 대처를 이제 빨리 짜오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와, 근데 너무 쉽지 않아 보여요. 더블 스크린이어가지고. 아, 일단은 2차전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